존경하는 고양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산이동, 정발산동, 중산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김혜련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정발산동 공영주차장 신설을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정발산동의 심각한 주차난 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은 이천이십사 년 준공된 고양시 주차장 입체화 방안 타당성 검토 용역 결과입니다. 용역에 따르면 정발산동은 야간 주차장 수급률이 오십사 점 일구 퍼센트로 고양시 평균 백팔 점 이 퍼센트를 크게 하회하는 심각한 주차 부족 지역입니다. 특히 방가시공원 일대는 밤리단길의 인기와 함께 상권이 급속히 발달하면서 주 야간 주차 수요가 폭증하고 있으나 공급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방가시공원 일대 단독주택단지와 주변 상가는 주차장이 따로 없어 주택가와 공원 근처 길가에 주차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주민들은 일상생활에 극심한 불편을 겪고 있으며 도로상 불법 주정차로 인한 교통체증과 안전사고 위험까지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료는 이천이십오 년 고양시 주차장 수급 및 안전관리 실태조사 용역 보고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차장 확보율 분석 결과 정발산동은 집중 개선 대상지 중에서도 가장 선순위에 있습니다. 또한 정발산동의 주차 밀집도와 주정차 수요도는 주간에도 야간에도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이는 이십이 년 조사에서도 이십오 년 조사에서도 일산동구에서 최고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발산동은 공동주택이 없습니다. 위 용역에 따르면 단독주택과 빌라 단지가 많을수록 주차 공급도 부족한 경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불법 주정차 개선을 위한 빅데이터 분석에서도 정발산동은 주차 공급 부족과, 부족과 불법 주정차가 보시다시피 다수인 지역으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주차 공간 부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완료한 고양시 주차장 입체화 방안 타당성 검토 용역 결과입니다. 이 용역에 따르면 정발산동 일대는 화정동 꽃물공원, 주교동 마산근린공원과 함께 공원 지하주차장 입체화 검토 대상지로 가장 일 순위로 선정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위 용역의 핵심 내용 중 하나는 정발산동 주차난 해소를 위해 방가시공원 지하주차장 신설 방안입니다. 위 계획에 따르면 방가시공원 지하 일 층 규모의 백이 대를 수용할 수 있는 공영주차장을 건설할 경우 현재 사백이십일 대에 달하는 불법 주차 문제를 이십사 점 일 퍼센트까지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사업비는 약 백육억 원으로 추산되며 우선순위 평가에서 상위권에 선정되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단계별 추진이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용역 결과에도 고양시는 현재 아무런 추진 계획이 없어 매우 아쉬운 상황입니다. 실제로 공원 지하 주차장은 지상 공간을 보존하면서 주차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가장 친한, 친환경적인 대안입니다. 지상에는 기존의 아름다운 공원을 그대로 유지하고 지하에는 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정발산동 주민들은 오랫동안 공영주차장 신설을 간절히 요구해왔습니다. 용역 설문에 따르면 주민들은 주차 스트레스가 너무 심각하다, 마트 가려고 차 한 번 빼기도 힘들다, 이사마저 고민 중이다 라고 주차 스트레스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가 이용객들과 주민들 간의 주차 갈등이 심화되고 있어 공영주차장 신설을 통한 근본적 해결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장님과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정발산동 공영주차장 신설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급한 현안입니다. 이는 단순한 주차 공간 확보를 넘어 주민들의 생활권 보장이자 안전한 도시환경 조성을 위한 필수 인프라입니다. 특히 방가시공원 지하주차장 건설은 공원의 친환, 친환경성을 유지하면서 주차난을 해소할 수 있는 최적의 대안입니다. 이미 준공이 끝난 주차장 입체화 타당성 용역과 진행 중인 주차장 수급 및 안전관리 실태 용역, 용역에서도 정발산동의 주차공간 확보가 시급하다는 점이 데이터로 증명된 만큼 시에서도 용역 결과를 반영한 주차장 확보 계획과 이에 따른 예산 수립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도 국도비 예산 확보와 제도 정비를 통해
사업의 조속히 실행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